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칠 편입니다. 오늘 백사십칠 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할렐루야 시편의 두 번째 노래로 창조세계에 대한 여호와의 절대적인 통치와 그분의 언약 백성을 향한 돌보심을 기념하는 찬송 시편입니다. 오늘 백사십칠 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두 개의 주제를 혼합해서 사용하는데요. 창조세계의 하나님의 통치와 언약에 대한 그분의 신실하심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백사십칠 편은 빈번하게 시편 삼십삼 편, 백사 편, 이사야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 욥기 삼십칠 장에서 삼십구 장, 그리고 신명기 사 장과 같은 본문들을 참고하고 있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시인은 찬양하라고 초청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적절할 뿐 아니라 즐겁고 성취감을 주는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왜 선하고 아름답고 마땅한지는 이제 본격적으로 고백합니다. 이 절에서 육 절까지 시인은 여호와는 자신의 백성을 회복시키며 창조세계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찬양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먼저 이 절에서 삼 절까지 찬양의 이유를 다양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은 여호와가 어떻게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는지를 회상하는데요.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그 다음 백성을 치료하십니다. 또한 흩어진 자를 모으고 상심한 자들을 고치십니다. 이런 표현은 일반적으로 적용되기도 하지만 대개의 경우 바벨론 포로시대 이후에 회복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심한 자들이란 표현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포로들을 가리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일 이것이 포로시대 이후의 회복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예루살렘을 세운다는 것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과 일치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고, 동시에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이 처음으로 부분적 성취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회복하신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이제 초점이 창조 세계를 향하는데요. 자세하게 묘사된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은 영원한 예배에 대한 영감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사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이 별들을 헤아리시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신다고 하는데요. 인간에게 불가능한 일이 그분에게는 가능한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별들을 이만큼 아신다면 자신의 백성은 얼마나 더 잘 아실지 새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으로 인해서 시인은 오 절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능력을 선포하는데요. 그분은 창조와 축복을 통해 우리의 주인이시자 절대 주권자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분이 모든 별의 숫자를 헤아리시기 때문에 그분의 지혜는 헤아릴 수가 없는 것이고요. 세상은 바로 이러한 무한한 지혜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여호와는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셨던 것입니다. 육 절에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돌보시는지를 찬양하는데요. 바로 겸손한 자는 일으키시지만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뜨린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엎드려뜨린다는 것은 수면 밑으로 집어넣는다는 의미로 하나님은 악인들이 활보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밟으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두 가지 이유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자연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백사십칠 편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범위가 얼마나 놀라울 정도인지를 상기시켜 주는데요. 그분은 모든 별들뿐만 아니라 동식물을 돌보시고요. 또한 말의 힘과 사람을 신뢰하지 않고 여호와만을 경외하고 그분의 인자하심에 소망을 두는 자들을 분명하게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세계를 유지하시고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을 계시하기 때문에 그분을 찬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창조와 언약에 나타난 그분의 모든 행적은 그분의 명령으로 이루어진 것인데요. 그분은 자신의 명령을 보내시며 그 말씀은 속히 달립니다. 마치 사신이 보낸 자의 뜻을 실행하려고 서두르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말씀이 이처럼 빨리 달리는 것은 그 목적을 효율적이고 즉각적으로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는데요. 그렇지만 그분은 창조 세계가 그분의 도움이 없이 굴러가도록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창조의 모든 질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지속된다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이 모든 현상의 궁극적인 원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는 것을 상징하는 것인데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야 하고 그분의 말씀을 전함으로 즉각적으로 증인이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그것을 선포하는 소명을 부여받은 것은 사람들에게 최고의 축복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스라엘이 받은 유익에 대하여 설명하면서 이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그리고 사도 바울은 새 언약 백성에게도 이 동일한 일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인은 이 절과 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이 흩어진 자를 모으시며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희 상처를, 상처를 싸매시는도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시편의 배경을 볼 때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모으고 재건하여 회복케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고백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자손들은 죄로 인하여 철저히 파괴되고 찢겨서 나라를 잃고 유리하는 비참함에 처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영원히 외면치 않고 도리어 흩어진 자들을 모으고 상심한 자를 고치며 그 상처를 싸매 주셨던 것입니다. 모든 과정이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의해 이루어졌고 그분의 신실하신 언약대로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모든 노력과 의지를 뛰어넘는 결코 변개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의 패망과 성전 파괴를 목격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바벨론에 거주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다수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전 재건을 불가능한 일로 기정사실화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백사십칠 편은 바로 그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이의 출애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엄청난 사건이었으며 기적이었습니다. 누구도 상상치 못했던 이 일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날에 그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포로된 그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모여들였고 그 황폐화된 땅을 다시금 부둥켜 안고 새롭게 부흥의 역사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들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을 의지합시다. 치료와 회복의 손길, 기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십시오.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눈먼 자로 보게 하시며 죽어가는 자, 아니 이미 무덤에 들어간 자까지도 불러 나오게 하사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강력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또한 말씀으로 백성들을 구속하셨습니다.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들에게 자신의 말씀을 맡기셨습니다. 세상 사람이 아닌 구속받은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찬양해야 할 이유가 될 뿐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할 엄중한 책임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고 말씀하시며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